안녕하세요. 삼월 첫주 주말 잘 보내고 계세요? 주말 아침에는 어, 산성이나 무심천을 걷고 있는데 어, 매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여기 다른 곳에 일이 있어서 어, 아침 일찍 지금 여기에 와 있어요. 부천에. 그래서 아침 운동을 못해서 아쉬운 마음에 저녁을 일찍 먹고 이렇게 근처에 있는 공원을 걷고 있어요. 어, 오늘 목표는 만보고요. 지금 아까 캐시워크 보니까 구천 보를 걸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천 보만 더 걸으면 되는데 여기 공원이 굉장히 커요. 사람들이 어, 많이 걷고 그리고 어, 뛰는 분들도 계시네요. 저는 지금 뭐 운동을 하러 온 거는 아니니까 이렇게 가방도 들고 나와 있어서 뛰지는 못하고 최대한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어요. 그래도 기본 만보는 걸어야지 그래도 운동한 느낌이 들어서 지금 열심히 걷고 있답니다. 다시 이제 돌아가려고요. 어, 근육 운동을 해야 돼요. 사실은 이렇게 걷는 거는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어, 이젠 조금 나이가 있, 있으니까 유산소도 필요하지만 근력 운동을 해서 탄탄한 몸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제 낮에 그리고 아니, 집에 가서는 좀 근력 운동도 해봐야겠죠? 이제 삼월이 됐고 점점 얇은 옷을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감추고 있던 몸을 이제 핏대는 옷으로 보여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필요한 이제 시점인 것 같아요. 나이살 때문에 어, 예전보다 같은 운동을 하거나 음식 조절을 해도 살이 잘 안 빠져요. 그래도 예쁜 옷을 입으려면 최대한 최대한 노력을 해야겠죠? 오늘 조금만 더 걷고 이제 들어가서 어, 오늘 펜트하우스 하는 날인가? 아, 그거 봐야겠다. 아, 들어가서 펜트하우스 봐야겠다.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예쁜 아이템으로 만나뵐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